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.
10월 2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생 외면한 정쟁, 강원자치도 현안 발목 잡히나. 두 번째 제목은 민통선 북상, 이제 선언 아닌 실천이 중요하다.
10월 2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도 종교단체 입당 의혹, 국힘과 같은 수사를. 두 번째 제목은 무엇이 확실히 전쟁 막느냐로 전작권 전환 여부 결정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중국 산업의 쓰나미에 올라타야 한다.
10월 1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서울대 10개, 세계적 인재와 연구 역량을 목표 삼아야. 두 번째 제목은 배임죄 등 경제형벌 손질, 규제 혁파와 성장 초석으로.
10월 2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일 정상 첫 부산 회담 지역 균형 발전 협력 초석 되길. 두 번째 제목은 부산형 BUTX 민자 적격성 통과, 부울경 30분 시대 첫발.
10월 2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최장 열흘 추석 연휴, 응급실 뺑뺑이 없도록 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부적절한 특검 검사 집단행동, 빌미 준 여권. 세 번째 제목은 자주국방과 전작권 전환, 방향 맞지만 서두를 일 아니다.
10월 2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작권 회복 재확인한 2. 북핵 억지력 약화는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검 기계적 상소 제한 필요하나 충분한 공론화로 해법을. 세 번째 제목은 AI 강국 전력 인재 확보 구체 전략으로 의지 보여주길.
10월 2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백년대계 치수 정책, 정권 따라 오락가락 안된다. 두 번째 제목은 특정 종교 3,000명 민주당 경선 동원, 은 또 뭔가.
세 번째 제목은 원대 복귀 요청 김건희 특검 파견검사, 본분 충실해야.
10월 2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군인은 기본적으로 훈련해야 안 국방 말 100번 옳다. 두 번째 제목은 재정만 허비한 소비 쿠폰. 근본 대책은 투자 활성화분.
10월 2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사 상소 제한, 죄 지은 사람들만 좋게 될 법 아닌가. 두 번째 제목은 기후변화 대응 댐 백지화, 극단적 홍수 가뭄은 어떻게 대비하려고. 세 번째 제목은 시장 다변화로 거둔 역대 최대 수출, 다양한 지원책으로 이어가야.
10월 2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교사 참정권 보장하고 교실 정치화는 없게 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국민의 군대 자주국방 색인 내란 후 첫 국군의 날. 세 번째 제목은 미 관세 폭탄의 환율 압박까지 수출 다변화로 출구 10길.
10월 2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조선시대 때도 매점매석 사형, 너무 거친 대통령 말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환율 비자 합의, 꽉 막힌 관세 협상 돌파구 됐으면. 세 번째 제목은 AI 대전환 서둘러야 경제 제도야, 산학연정 원팀 돼야.
10월 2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구금 재발방지 합의, 관세 협상도 조속 타결을. 두 번째 제목은 시장 다변화가 살린 수출, 아프리카까지 뛰자.
10월 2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출 3년 6개월 만에 최대라지만 안심할 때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미도 넘기고 싶어하는 전작권, 환수에 조급할 이유 없어.
세 번째 제목은 원전 청사진은 빠진 기후에너지부 출범사, 이래서 AI 하겠나.
10월 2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후댐 건설 중단, 정권 따라 오락가락하는 치수대책. 두 번째 제목은 검찰청 해체와 특검은 모순이라는 항변, 일리 있다. 세 번째 제목은 한미 비자 문제 급한 불 껐지만 근본 대책 마련해야.
10월 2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2.3 이후 첫 국군의 날, 군은 권력 아닌 국민 지켜야. 두 번째 제목은 정년 연장 추진, 적극적 중재로 사회적 합의 도출하길. 세 번째 제목은 미, 북과 조건 없이 대화, 페이스메이커 역할 나서야.
10월 2일 이데일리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산재는 줄여야 하지만 건설업 고용 절벽 어찌할 건가.
10월 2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관세 충격에도 수출 코리아 위상 지킨 반도체 자동차. 두 번째 제목은 가뭄 홍수 대비 댐 계획이 정권 따라 뒤바뀌는 게 맞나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, 금과 전제 조건 없는 대화, 자칫하다가 북핵 폐기 물거품.
10월 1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출 소비 줄고 관세 부담 가중, 쿠폰 주도 성장 꿈깨야. 두 번째 제목은 군 인사 후방 행사 내세워 훈련도 연기, 씁쓸한 국군의 날. 세 번째 제목은 특검 검사들의 일리 있는 원복 요구와 닥쳐올 법치 문란.
10월 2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찜찜함 남긴 법원의 직위원 감사, 논란만 커질 텐데. 두 번째 제목은 빈말된 기업인 증인 채택 자제, 병풍 세우기 구태 언제까지. 세 번째 제목은 북핵 보유 인정 두 국가론 지지, 정동영 대체 왜 이러나.
10월 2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 전작권 회복, 북핵 대비책 병행돼야 설득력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법사위 증인의 한전 사장 부른 추미애 국감이 민원 처리장인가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